상남자의 상징 아닙니까? 지바겐.
D.
등급이 육십삼도 있고 여러 개 있잖아요.
아, 그때 육십삼 살 돈이 없었어요. 지바겐은 사고 싶었는데 육십삼 살 돈이 없어서. 아,
여자친구분들이 보통 타면 뭐라 그래요? 어,
이 불편한 차를 왜 탔냐고. 그건 좋아요. 잘 못 타시니까 엉덩이 밀어드릴 수는 있어요.
그게 좋은 건가요?
그분한테는 모르겠지만 전 좋았습니다.
<laughs>
드림 카는 머스탱이다. 제가 아기가 태어난 지 얼마 안 돼가지고 <laughs>
와,
멋있는데요. 근데 머스탱의 아이를
철없는 소리 하고 앉았네. 투도어니까 뒤에 카시트 실려요?
중고로 suv 한 대 더 들여왔습니다.
진짜 피크닉하기 좋은 날씨긴 하다. 이런 날씨에 차박 해봤어요?
안 해봤어.
비슷하네 다 나랑. 좀만 지나봐요. 그러다 나처럼 된다.
저주, 저주.
<laughs> 저주라니. 인터뷰 가능할까요? 차 자랑 좀 해주세요. 무슨 일 하세요? 앉아가지고 커피 한 잔 마시면서 저랑 여기서 커피 한 잔 하고 가셔도 되겠네요. 어, 안녕하세요. 혹시 인터뷰 가능할까요?
아, 예. 미스터 제이케이 렌트카의 씨이오 이면필입니다.
상남자의 상징 아닙니까? 지바겐. 자기소개 한 번만 해주세요.
사고 대차 전문으로 하는 렌트카의 씨이오 이면필입니다.
사고 대차 전문이에요?
네, 이렇게 사고 났을 때 이제 서비스로 드리는 보험 대차.
사고 당했어요. 근데 제 건 폐차했어요.
그래도 십 일은 탈 수 있습니다. 배차에도 새 차 살 시간을 주는 거예요.
우와! 그럼 이거 주세요.
이거는 제가 좀 조금 더 생각을 해볼게요. <laughs> 벤츠 지 사백 디입니다.
<laughs> 차 자랑 좀 해주세요. 지 사백 디.
예.
이건 언제 출고하신 차량이에요?
저번 달에 활보가 끝났습니다. 현금차고 출고한 지 딱 사 년 됐어요. 이 차는 저희가 계약하고 이 년 정도 기다렸다 뽑은 모델인데,
어, 블루가 약간 들어간 것 같은데 네이비?
아, 예, 이게 색깔이, 잠깐만, 색깔이 카반사이트 블루예요.
용달블루.
날씨 안 좋은 날이나 밤에 보면 검은색으로 보여요. 지금까지 데이트했던 분들은 다 검은색으로 알고 계세요. 아, 예.
같이 만났던 여자들은 다 블랙으로 보고.
밤에 위주로 만나셨나요?
어, 다. 그렇죠. 그냥 낮에 만나면 오빠 차가 파란색이었어 이렇게 물어보더라고요. <laughs>
어. <laughs> 등급이 육십삼도 있고 여러 개 있잖아요.
D. 아, 그때 육십삼 살 돈이 없었어요. 지바겐은 사고 싶었는데 육십삼 살 돈이 없어서. 왜냐면은 제가 아무리 얘기해도 다 그렇게 깔 거예요. 제가 육십삼 살 돈이 없어서 사백 샀다고. 그래서 그냥 자진합세 하는 거예요.
맞아, 맞아. 그렇죠. 육십삼이 그 지바겐의 약간 최고라고 치기 때문에 육십삼 아닌 건 별로 잘 안 쳐주려고 하는 지바겐 사람들끼리의 특징이 있더라고요.
네. 예. 아, 그들만의 리그가 있어서 저희는
맞아요. 비싼 레토나 샀네. 약간 이렇게 얘기하시는 분도 있어요.
그렇지. 구일일 살 돈 없어서 박스 산 거랑 똑같은 거예요.
아, 그죠. 구일일 살 돈 없어서 아까 마츠다 엠엑스 파이브 같은 거 산 느낌.
네. 박스. 어머, 그런가?
이것도 근데 굉장히 고가 차량인데도 불구하고 육십삼을 모시는 분들한테는 약간 그렇게 비춰진다.
네. 네. 아, 그렇죠, 그렇죠.
왜 이렇게 튜닝했는지는 여쭤봐도 될까요?
사실 이게 다 지바겐이 워낙 많다 보니까 이쁘지가 않잖아요. 그리고 또 오프로드 타이어로 바꿨거든요.
어. 아, 바퀴.
캠핑이랑 overlanding을 좋아해서 차를 잘 닦지 않는 것도 자주 닦는 거 좀 약간 촌스럽다 생각해요.
그리고 이쪽에 원래 카본이 없는데 카본을 다신 거죠? 곳곳에 카본을 많이 다셨네.
육십삼처럼 보이려고.
아, 씨.
<laughs>
그럼 지바겐을 뽑은 이유는 뭐예요?
갤로퍼 뽕이 맞아서 결국은 막 이렇게 산꼭대기 올라오고 막 이런 걸 좋아해서.
오프로드면 지프로 가셔도 될 텐데 갤로퍼에서 갑자기 지바겐으로 오시게 된 거죠?
아, 또 살다 보니 주머니 두둑하고 지프는 점프하는 그런 개념으로 그냥 거쳐가는 거죠 뭐.
어, 야, 그럼, 그럼 안 물어볼 수가 없는데 연봉이 어떻게 되세요?
네네네. 이 정도로 생각하면 되죠.
아, 일억 위다. 그래도 운행하거나 유지를 하려면 일억은 있어야 된다.
사실 사백 디는 기름값이 그렇게 많이 들어가지 않아요. 이제 기름값은 매주 데이트하면은 사십만 원?
아, 데이트가 기준인가요?
아, 그렇죠. 뭐 쓸데없는 거, 뭐, 뭐. <laughs> 고속 연비는 한 십삼 킬로미터 나오고 일반적인 연비는 한 구 킬로미터 나와요.
<laughs> 연비가 어느 정도 나오는지. <gasps> 생각보다 그래도 괜찮네요.
육십삼 살 돈 없으면 이거 사면 됩니다.
자신감을 가지세요.
아니, 아니 전 자, 저는 되게 당당한데
복장도 다 너무 멋있는 명품이세요.
맞아요. 아, 명품이에요?
<laughs> 잘 컨택이 안 돼.
오. 까르띠에야. 이거 비싸. 나도 없는데.
아,
여자친구분들이 보통 타면 뭐라 그래요?
이 불편한 차를 왜 탔냐고 다 그러시던데요. <laughs> 몇 번 욕도 먹고 그래서 그건 좋아요. 잘 못 타시니까 엉덩이 밀어드릴 수는 있어요.
그게 좋은 건가요?
그분한테는 모르겠지만 전 좋았습니다. <laughs> 네네.
<laughs> 독삼사 중에서 순위를 매긴다면?
제가 업계에 있는 사람으로서 벤츠가 이지방이죠. 아, 벤츠가 이지방입니다.
아, 약간 벤츠가 요즘에 많이 이미지가 많이 좀 추락했잖아요.
말로는 중국 자본이라고 하는데 중국 자본은 미비하고 좀 품질이 낮아진 건 맞아요. 저희가 이번에 출고했을 때 보니까 플라스틱이 많이 들어갔더라고요.
음. 그래도 아직까지 일 위는 벤츠, 이 위는?
일 위는 BMW.
삼 위는 아우디.
사실 독삼사가 의미가 없는 게 이제는 거의 투탑으로 가는 거예요. 아우디는 좀 빠졌어요, 업계에서.
헉! 아우디 좋은데 왜요?
아우디는 그냥 할인도 너무 많이 하고 에이에스가 오 년으로 늘어나니까 에, 안 탈라 그래요.
업계에 계신 분들은 아우디를 그렇게 생각하시는구나. 슬프다.
그래도 폐차하셨으니까 다행이죠.
약 올리는 거예요?
아, 아니요, 아니요. 저는 팬심으로 말씀드리는 거예요.
<laughs> 아, 그럼 애인 있으세요?
리턴이라서 애인이 있습니다.
단어 선택이 굉장히 고급스러우세요.
어, 예. 그거는 하나의 그냥 인생의 삶의 과정이잖아요.
그러면 저랑 한강에서 커피 한 잔 하고 갈 거다.
음.
뭐라고 리액션이 나올까요?
아, 그런 말을 안 하죠. <laughs> 굳이 뭐 그런 얘기를 할 필요가.
저랑 여기서 커피 한 잔 하고 가셔도 되겠네요.
피크닉 의자가 항상 차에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불꽃놀이 세트도 있고.
어, 항상 언제든지 데이트할 준비 다 돼 있는 차네요.
아, 그렇죠. 그렇죠. 이제 라면도 끓여줄 수 있고 보통 코코아 끓여주면 좋아합니다.
<gasps> 그러면 저는 불꽃놀이 좀 하고 갈게요.
네, 이쪽으로 오시면 됩니다.
먼저 들어가세요.
<laughs>
몇 명 성공했지? 두 명?
중요한가요?
<laughs> 전 중요해요. 자존감이 올라간단 말이에요. 오늘 반 이상은 성공해야지. 이제 차 말고 남자를 봐야겠어. 될 만한 남자, 착해 보이는 남자, 커피 같이 마실 수 있을 것 같은 남자. <laughs> 안녕하세요. 아, 피하지 마세요. <laughs> 인터뷰 잠깐 가능하세요?
노인 주거복지시설 근무 중이고 유튜브 꿀달 채널 운영 중인 서른네 살 박준하라고 합니다.
어, 자동차 유튜버를 따로 하시는 거예요?
자동차 유튜브라기보다는 꿀달의 의미가 허니문.
어, 신혼부부예요?
네, <laughs> 신혼문.
아유, 잘못 찾아왔잖아.
<laughs>
<laughs> 근데 직업에 비해서 차가 굉장히 상반되네요. 차 자랑 좀 해주세요.
차는 이십사 년도에 페이스리프트돼서 이제 칠 세대 머스탱이라는 차고요.
어.
이 점 삼 에코부스트 쿠페 모델입니다. 이천삼백 씨씨고 이제 삼백 마력이지만 가성비 있는 스포츠카로 좀 알려진 모델이고 예쁩니다.
아.
<laughs> 예쁜 게 솔직히 다예요.
어. 아.
<laughs> 제가 예전에 머스탱이라는 모델을 시드니에서 일 박 이 일 렌트해 본 적이 있었는데 그때 타보고 첫눈에 반해가지고 내 일단 첫 번째 드림 카는 머스탱이다.
음. 어. 얼마 주고 구매하셨어요?
오천구백구십만 원.
새 차로?
네.
우리나라에서 머스탱을 드림 카로 하시는 분들은 생각보다 많이는 솔직히 없거든요.
처음에 제일 마음에 들었던 거는 아무래도 그 오 점 영 그 모델의 그 배기음 사운드가 얘가 뭔가 다른 스포츠카에 비해서 뭔가 중저음으로 둥둥둥둥 거리는 그런 사운드가 있거든요.
음. 아. 우왕하는, 그쵸, 그쵸.
예. 그 사운드가 너무 마음에 들었는데 오 점 영을 사기에는 사실 금액적으로도 좀 부담스럽기도 하고 연비도 좀 데일리로 몰기에는 좀 그래서
음. 음.
일로는 노인 복지를 위한 봉사적인 일을 하시다가 달리시는 거예요?
주말마다 이제 일타를 즐기면서.
우리 어머님 아버님들 하시다가 집에 갈 때 무왕 가는 거예요?
<laughs> 맞습니다.
아니 근데 멋지세요. 아, 좋네요. 혹시 연봉 여쭤봐도 돼요?
연봉이 만약에 뭐 오천만 원이면 오천만 원 정도의 차를 구매해라, 이 정도로 알, 이렇게. 네.
연봉이랑 같은 금액대의 차를
네, 그 정도는 돼야 될 것 같습니다. 네.
연봉 육천 이상은 되면 그럼 비슷한 연봉대에
몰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네. 저는 그거보다 낮은데 드림 카고 하다 보니까 이제 또 남편이 또 드림 카라고 하니까 어, 지금 아니면 또 언제 타보겠냐, 이참에 좀 질러봤습니다.
와이프가 가만 냅뒀나요? 와,
<laughs>
아내분이 타고 뭐라고 하시던가요?
불편하다. <laughs> 너만 즐거운 차인 것 같다.
네. <laughs> 아내분도 그럼 다른 차 타시고.
<laughs> 아내분은 이제 아, <laughs> 와이, 와이, 와이프는 와이, 아니, 와이프는 경차 끌고 있습니다. 아, 네.
이전에 무슨 차 타셨어요?
케이 파이브 중고로 첫 차로 이제 끌다가
어, 두 번째 세컨 카를 완전 점핑해서 아내분한테 잘해야겠다.
네. 아, 네, 잘해야죠.
다음으로 또 사고 싶은 드림 카가 있나요?
제가 아기가 태어난 지 얼마 안 돼가지고. <laughs>
와, 뭐야, 애기를 어디 경차에 태워요? 머슬 카에 태워요?
아, 사실은 두 대를 그렇게 운용하면 아기를 태울 수 있지 않을까 했는데
투도어니까 뒤에 여기 카시트 실려요?
틀리긴 하더라고요. 카시트.
멋있는데요. 근데 머스탱의 아이를
철없는 소리하고 앉았네.
<laughs>
지금 그럼 카시트는 어디 실려 있나요?
중고로 에스유브이를 한 대 더 들여왔습니다. <laughs> 맥스크루즈라고 현대 거.
아빠의 니즈를 위해서 머스탱을 샀지만 결국 아이를 위해서 맥스크루즈까지 추가로 구매하게 된.
<laughs> 네, 제 욕심이 너무 컸다.
그럼 포람페 순위를 매기자면?
일 위는 페라리를 일 위로 뽑겠습니다.
어, 음, 아, 말 좋아하시는 거.
서 있는 이게 말의 모양이 너무 멋있는 것 같습니다.
이것도 말 아니에요?
<laughs> 네, 맞습니다.
약간 말 좋았네.
그 다음에는 람보르기니라고 생각하고, 포르쉐 굉장히 좋아하는데 람보르기니 페라리의 급비는 좀 아니지 않나.
음. 급이 안 된다.
네, 뭐 금액적으로는 따라잡을 수 있을지 몰라도 아,
와.
그러면 머스탱 vs 포르쉐.
당연히 포르쉐. <laughs>
어, 그래도 좀 높게 평가해 주시네요.
아, 네. 나중에는, 네, 나중에는 정말 나중에 꼭 몰고 싶은 차는 이제 포르쉐이지 않나. 네.
어, 애기 사진도 좀 보고 앉아가지고 커피 한 잔 마시면서 이제 애기 얘기 좀 해볼까요?
네, 애기 보러 가야 돼가지고 <laughs> 네, 현관문 비밀번호가 바뀔 수도 있어가지고.
아, 그래요? 아, 그럴 것 같아요.
네.
네, 이해하겠습니다. 너무한 거 아니에요? 애 아빠를 데려오는 건? 뭐예요?
이분 무조건 성공시켜야 됩니다.
들어 누워야겠다, 차 안에서. <laughs> 안녕하세요. 인터뷰 가능할까요? 안녕하세요. 이쪽으로.
강남 살고 있는 서른네 살 이승국입니다.
무슨 일 하세요?
미디어 쪽 일 하고 있어요.
미디어 쪽 일하세요?
네.
나이가 서른네?
서른넷이요. 네.
그 미디어 쪽 일하시는 것 같아요. 굉장히 현란하게 헤어도 본인이 만지신 거예요?
네. 네. 네.
차 자랑 좀 해주세요.
폭스바겐 골프 칠 세대 디젤 모델.
아,
저희 지금까지 만났던 차들에 비해서는
그렇죠, 그렇죠.
아, 그쵸, 그쵸.
네.
골프가, 어, 외제차긴 한데, 어, <laughs> 오늘 강남 외제차 특집이잖아요. 한국에서는 골프가 그래도 외제차고 좋은 차가 맞긴 맞지만 독일에서는 국민차이기 때문에 뭐 우리나라 현기처럼 사랑받는 차.
그렇죠.
어우, 힘들다.
네. 네.
<laughs> 아, 맞아, 맞아요, 맞아요.
강남 모닝. 강남 모닝. 예.
근데 정말 많이 타더라고요. 골프가 없었다면 폭스바겐이 이렇게까지 유명해질 수 있을까 싶을 정도로 좋은 차죠.
동의합니다.
고장도 잘 안 나잖아요.
고장 안 나죠.
오래 타지.
오래 타죠.
연비가 엄청 잘 나오지 않아요?
서울 시내에서 한 십육 정도 나오고.
<gasps> 그래, 골프는 그게 매력이지. 그럼 단점이 없겠어요.
이게 단점, 생각보다 뒷자리가 좁다?
차 가격이 어떻게 되죠?
중고로 구백만 원대 주고 샀어요.
뭐요, 이거요? 제 차 수리비보다 더 나왔거든요, 지금.
그렇게 팔던데. 케이카 같은 데 들어가 보시면.
골프를 몰려면 연봉이 어느 정도 돼야 유지를 할 수 있을까요?
네. 대학생도 탈 수 있을 것 같아요.
아, 진짜요?
네. 오십에서 팔십만 원짜리 알바하면 충분히
어떻게 그걸 타죠? 유지비가 그렇게 안 들고.
유지비는 진짜 안 들어요. 한 달에 한 십오, 이십 나가는 것 같아요.
차 가격 대학생도 탈 수 있는 차라고.
사회초년생한테도 그러면은
어, 너무 추천해요.
초년생 입문용 차로도 골프를 추천하시는 거예요? 폭스바겐에도 뭐 제타도 있고 되게 여러 가지 중에서도 골프.
네. 제타가 싸서 더 좋은 것 같아요. 제타 한 삼백이면 사더라고요.
제타 싸! 맞아요. 삼백이요?
어제 봤는데
차를 어- 어떻게 구하시는 거예요?
뭐 어디 가방 사러 갑니까?
봤는데 어제 봤는데 삼백에서 오백 대 제타 비슷한 연식대.
<laughs> 케이카에서 보신 거예요?
네, 길가에서 봤어요.
진짜 케이카에서 그런 가격이 있어요?
네네. 아, 네네, 있어요. 제타는 조금 덜 팔려서 더 싸지 않나?
입문용으로 외제차를 추천 더 하세요? 아니면 국- 국산?
돈 맞춰서 제일 괜찮은 차 사면 되는 것 같아요. 백에서 이만 원, 이백만 원짜리 사는 거가 제일 좋은 것 같고,
백에서 이백만 원짜리 차, 그런 차는 저는 잘 못 봤긴 했거든요.
한 일 년에 이만 이하로 산 거면 백에서 이백만 원짜리 뭐든 타도 괜찮은 것 같아요. 사실 초년생 때 빼고는 탈 일이 없어지니까 제일 싼 차 빨리 사서 빨리 타고 다니는 게 좋은 것 같습니다.
맞죠? 어, 어, 독일 삼 사 차량 중에서 순위를 매긴다면?
어, 폭스바겐까지 한번 껴, 껴줄까요?
아, 사사, 사사로?
그럴까요?
아, 사 등 아우디. 사 등 아우디고요.
왜 사 등 아우디예요? 아우디 별로예요?
아우디 솔직히 폭스바겐에 비해서 큰 메리트가 없는 브랜드 같아요. 이제는 아우디는 예전만큼의 멋이 없어진 느낌? 네.
헐, 폐차되기 잘했네요, 저. 삼 위는 이 위.
네네, 폭스바겐. 요새 강남 살다 보니까 점점 <laughs> 벤츠가 많아지고.
눈이 높아졌구나. 약간 마이바흐도 보고 막 이러다 보면은 눈이 높아지거든요.
네. 네. 이 등이 BMW, 일 등이 벤츠인 것 같아요.
아, 벤츠 어떤 거 타고 싶은 마음이 있으신 거야.
그 지엘 붙는 애들. 지엘은 사실 물론 헤리티지가 적긴 한데 그냥 예뻐 보여요.
아, 예뻐 보여서.
네, 요새 예뻐 보여가지고.
어, 요즘 벤츠의 헤리티지가 흔들리고 있잖아요.
그래도 벤츠는 벤츠인 것 같아요.
근본이 변하지 않는다.
그쵸.
그러면 이 차로 혹시 애인 태워보신 적 있어요?
많이 태웁니다.
그건 뭐라고 하나요?
허리가 아프다고.
아, 서스펜션이 막 그렇게 좋지는 않구나.
생각보다 그 딱딱하거든요.
저도 한번 그 감성을 한번 느껴볼까요?
옆자리요?
네.
아, 절대 태우지 말라 그래가지고 옆, 예, 옆자리 절대 안 돼요.
아, 여자친구인가요? 자리 말고 트렁크에만 살짝 걸쳐 앉아서 커피 마시면서 이...
아, 네네. 아, 네. 커피 오늘 너무 많이 먹어가지고 물을 많이 못 먹어가지고.
그건 물, 물. 끝입니다. 예.
네, 죄송합니다.
어, 전 강남이랑 맞지 않아요.
총 전적 사 대 이로 실패했습니다.
사 대 이예요? 너무해. 아니, 애 아빠 데려오고 신혼 데려오고 하면은 안 되는 거 맞지? 차종을 좀 바꿔봐야 될 것 같아요. 외제차의 강남보다는 국산차에 사람 사는 냄새가 나는 동네. 여긴 너무 각박해.
일산, 뭐 동탄 이런데.
그쵸? 요런 데는 조금 어, 희망이 있지 않나. 국산차 좋아하거든요. 독일 삼 사는 뭐 개나 주지 뭐.
비싸고 멋진 차 좀 오늘 많이 봤는데.
차는 현기죠. 요즘 얼마나 잘 나왔는데요. 이브이나인이 해외에서 그렇게 호평을 받는데. 국산차 차주님들 데이트가 <laughs> 컥컥.
직업, 연봉, 나이 알려줘. 콕콕콕 콕콕콕.